2m 간격도 안 유지하고 마스크도 안 쓰고 저자들이 저러고 있다고 온 국민의 코로나 확산을 시키는 주범들이라고 이렇게 또 왜곡 홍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썼습니다. 이건 이제 빌미를 잡히지 말아야 되거든요. 우리가 왜냐하면 선거 며칠 안 남기고 이런 중요한 행사를 하는데 왜곡해서 보도할 수 있어요. 즉 지난번에 미래통합당의 관악갑 후보 김대호 씨가 30, 40대는 바보다 무지다 이랬는데 사실 그 앞뒤 맥락을 보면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기레기 언론들이 30, 40대는 바보다 요것만 딱 띄어가지고 제목을 달고 보도하니까 아니 그 세대 갈등 일으키는 아주 주범으로 몰아가지고 결국 그 사람이 제명당했어요. 선거 며칠 앞두고 제명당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거에 빌미를 우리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이나 우리는 정치인들은 아니지만 자유파 나라를 살리자는 어떤 거국적인 운동에 동참하신 분들이니까 빌미, 그러니까 광화문 집회에서도 빌미를 주면 안, 쓰레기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 잘못 버린 게 그걸 누가 딱 좌파 언론이 찍어서 광화문 집회에 나온 사람들은 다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아주 흉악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왜곡 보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빌미를 잡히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런 행사 하나도 좀 조심스럽게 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얼마나 참 거룩한 행사예요. 공명 부정선거를 막자는 이 포럼인데 세계 지금 우리 경제라든가 국력 규모가 11위, 12위 뭐 이렇게 평가되는 나라에서 세상 21세기 2020년 대명천지에 부정선거 막자는 이런 선거 앞두고 일주일 전에 이런 행사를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건 그만큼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선거가 공정하지 못하는 걸 국민들이 피부로 느끼고 이런 애국 시민들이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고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만큼 선거가 부정되겠다. 이건 뭐 우리들이 얘기가 아니라 이해찬 씨도 자기 입으로 실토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20년 집권한다더니 30년, 50년, 100년 집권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민주정치에서 투표로 결정되는 게 민주정치 아닙니까? 민주정치에서 어떻게 100년을 집권한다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그건 뭘 믿고 하겠습니까? 다 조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조작하면 100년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김정은, 김일성 정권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하잖아요. 그런데 민주주의에서 어떻게 실정을 하면은 떨어질 수도 있는 게 선거인데 그게 아니라 떨어지는 걸 원천 봉쇄하겠다. 그러면 100년 아니라 1000년도 집권하는 거죠. 그거를 이해찬 씨가 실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자기네들이 지금 정권을 잡았는데 자기들이 정권 잡았을 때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이걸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절대로 선거에 떨어질 일이 없다. 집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자기 입으로 자기가 실토를 한 겁니다. 예, 민주당 스스로요. 그리고요, 이거 조금 전에 이제 사전 투표에 대해서 굉장히 조목조목이 분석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렇다면은 선거를 보이콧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일주일 남았는데 보이콧 하려면 진작에 했어야 돼요. 진작에 이거를 국민적 저항운동으로 뭡니까 전자 개표 저 아까 문제 그 기계 저거는 할 수 없다. 수개표로 해야 된다는 건 국민청원으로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늦었어요. 지금 일주일 남았는데 지금 우리가 이런 포럼에서 저거 원천 저거 문제 있는 거다. 저거
끌어내세요.
바로 끊어야 돼요.
끌어내요.
야, 잠깐.
저 여자 끌어내세요.
바로 끊어야 돼요. 저 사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빌미를 주면 안 되거든요.
저 여자 끌어내세요.
끈다 버리고 왔어.
네, 빌미를 주면 안 되니까 이제 저 왼쪽 분들이 오셨어도 그냥 놔두시죠. 예.
아, 시끄러워서 안
시끄럽게만 안 하시고,
아, 집중이 안 되니까 끌어내세요.
그러니까 조용히만 해주시면
뜨거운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견은 다를 수 있으니까요. 조용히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막지 마세요. 그냥 앉아 계세요. 제가 좀 크게 말하겠고요. 지금 저희 의견에 불만을 가지신 분도 잠깐만요. 여기 좀 주목 좀 해주세요. 그냥 앉으세요. 그렇게 물리력으로 행사하면 저분도 반감을 가지니까, 자유대한민국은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다른 의견이라도 플로어에 나중에, 잠깐만요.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플로어에 나중에 의견 발언 기회를 드릴 테니까 일단은 여기 패널들이 얘기할 때는 뭐라면 방해만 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경청까지는 안 해주셔도 되고요. 주무셔도 됩니다. 주무셔도 되는데 방해만 하지 말아 주십시오.
학교 수업 시간에도 그렇잖아요. 선생님이라든가 학생이 발표하는데 방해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다른 의견은 얼마든지 잠시 후에 기회를 사회자께서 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맥락이 끊겼는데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한 거예요, 지금? 아, 이런 식으로 방해하는구나. 김갑수가 이러더라고. 아니, 제가 이제 강적들이란 프로에서 막 이제 토론을 하잖아요. 그러면 김갑수가 뭘 한마디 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거기 반박을 하려고 그러면은 계속 방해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는 게 아니라 2개, 3개, 4개, 5개, 6개 계속 나와. 그러면 제가 발언을 못하게. 그리고 내 발언 순서가 되면 까먹어요. 하도 그냥 방해를 해버리니까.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나중에 기회를 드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원천 봉쇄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상태에서 최선을 다하는 길이 뭔가, 그거는 아까 이제 지적해 주신 대로 사전투표제에 문제가 있으니 될 수 있으면 사전투표하지 말고 본투표에 해 주시자는 운동을 하는 수밖에 없고요. 그렇잖아요. 일주일 남았는데 선거 보이콧 할 수 없어요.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늦었다. 그러면 지금의 최선을 다하는 길은 사전투표 안 하고 본투표하는 건데, 본투표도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요. 이미 유엔과 그러니까 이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IOC가 세계 그 올림픽위원회 아니에요? 각국의 올림픽위원회를 규합한 게 세계 올림픽위원회처럼 각국의 선거기관을 통칭하는 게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라는 단체가 있어요. 여기서 한국의 이 전자 개표기 이거 부정 선거 우려가 있다고 지적을 했어요. 유엔에서도 지적을 했고요. 아, 이건 제가 지어내는 가짜 뉴스가 아닙니다. 그거는 찾아보시면 얼마든지 있고요. 유엔에서도 이미 지적했고, 그 다음에 우리 저 전자개표 시스템을 도입한 나라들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콩고에서 발생했던 거 여러분들 신문기사 잘 아셨을 거예요. 콩고뿐만 아니라요, 이라크에서 이 부정선거가 발생했는데 어느 정도 발생했냐면요, 18개 주에서 저 투표를 했어요. 그런데 아, 이상하다. 5개 주만 한번 수개표로 까보자. 이거 이상하니까 전체 다 하려면 너무 시간 걸리니까 18개 주에서 5개 주를 깠어요. 수개표로 다시 채점을 다시 했죠. 그랬더니 거기서 6명의 부정선거가 나왔어요.
6명이. 그러니까 실제 전자개표 결과와 수개표로 대조해보니까 정반대의 결과. A라는 후보가 떨어졌는데 사실은 수개표해보니까 붙은 사람이야. 붙은 사람을 떨어뜨린 거예요. 그게 6군데가 나왔으니까 이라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폭동이 일어나고 방화 사건이 벌어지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테러도 벌어지고 그랬어요. 그런 일례가 있기 때문에 저거는 문제가 있다고 해서 유엔 차원에서도 좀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유엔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명한 변호사 겸 정치학자가 있어요. 뭐 이름 되시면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테니까 찾아보시면 알 텐데, 그분이 한 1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워싱턴에서 이런 포럼 같은 데서 또 국회에서도 행사를 가졌고요. 한국에 부정선거 우려 있다. 이걸 국제사회에서 이걸 주시해야 된다는 발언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부정선거는 여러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아까 지적하신 대로 이제 저런 전자개 투표기가 일단 문제가 있고요. 그러나 지금 뒤집을 수 없으니 일단은 감시, 매의 눈으로 감시하면서 사전투표 안 하는 걸로 최선의 우리가 차선책을 연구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정선거가 우리가 울산에서 봤지 않습니까? 울산 선거에서 그 교묘한 음모, 그 다음에 개입, 조작에 의한 이 주사파 정권이 조작의 달인들 아니에요. 조국을 통해서 우리가 조작, 위조 이런 거 너무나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조작하고 위조한 게 드러나면은 잘못했다고 그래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조국 수호 운동을 벌여요. 조국 사랑한다는 운동을 벌이고 정경심 사랑해요 운동을 벌이는 사람들이 저쪽 대깨문들이고 저쪽 집단이에요. 저쪽 집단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기기 위해서는, 이기는 건 뭡니까? 자기네들 집권하고 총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이기기 위해서는 무슨 짓든지 다 했는데 그게 불법이라도 이겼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기게 해준 사람은 박수치는 사람들이 저 집단이에요. 그런 집단이기 때문에, 아니 제가 말하는 집단은 청와대와 이 주사파 민주당 이쪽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쪽 시민들, 응원하는 시민들이 불법이나 위조나 가짜에 대해서 둔감해요. 오히려 잘했다고 칭찬해줘요. 아이 그래, 가짜 만들어서 이겼으면 됐어. 그리고 그걸 뭐라 그러는 놈들은 나쁜 놈들로 몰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부정선거를 몰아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뻔해요. 그쪽을 또 응원하고 사랑한다고 그러고 수호한다고 그러고 부정선거를 잡으려고 윤석열 팀에서 지금 벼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첩보를 들었는데 윤석열이 그래도 한때는 박근혜 대통령 괴롭히고 뭐 애국 시민들 괴롭힌 적, 그건 법대로 한 거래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잘하고 있다고 봐주는데요. 지시를 내렸답니다. 부정선거 이거 철저히 감시해라. 그러니까 윤석열도 박수 한번 주시죠. 윤석열 총장도 아마 그 매의 눈을 뜨고 그 검찰의 저 조직이 꽤 방대해요. 전국적으로. 여기서 아마 감시를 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국민들이에요. 국민들, 우리 시민들이 각 동네에 투표를 하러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간을 좀 내서 예를 들어 투표하는 건 한 20, 30분이면 하고 나오지만 그날만큼은 한 서너 시간 투자를 좀 하셔서 각 투표하기 전하고 투표한 후라도 자기가 자기 동네 투표소는 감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애국 시민들이 마스크 쓰고 거기서 10명, 20명이 감시하고 있잖아요. 겁이 나서 쟤네들이 부정선거 획책하려고 하다가도 겁이 나서 예를 들어서 10건 할 거를 한 건밖에 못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투표소에 CCTV도 없는 데도 있다는 정보를 들었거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투표소에 CCTV가 없습니까? 나중에 문제가 되면 CCTV를 까서 이상한 거를, 요즘에 이제 운동 경기도요, 비디오 판독해요. 뭐가 심판이 좀 오심 내리고 하고 이상하면 상대편 감독이 비디오 판독 요청 딱 하면은 다시 비디오 판독으로 슬로우 비디오로 돌려서 판정을 번복하고 이랬습니다. 그런데 CCTV가 없는 투표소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 CCTV가 돼야 되겠다. 우리 이거 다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요즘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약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 투표소, 지역의 투표소에 CCTV가 돼서 매 눈으로 휴대폰으로 감시를 해주고요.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 왕년에 해태 타이거스 전성시대에 선동열이라는 괴물 투수가 있었는데 이 선동열이가 나오면 상대는 무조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발 투수는요, 매일 못 나와요. 한 4경기, 5경기, 왜냐면 어깨가 무리가 가니까. 그런데 선동열이가 나오면 진다는 징크스가 있으니까 나오는 날도 아닌데 김응용 감독이 와서 몸 풀어라 그러면은 <laughs> 선동열이가 불펜에서 몸을 풀잖아요. 그럼 상대편은 완전히 얼어가지고 그 경기 다 망치는 거예요. 아니면 야, 저 새끼 나오면 우리 또 졌다. 그러니까 겁을 주는 거지. 실제는 못 나가. 왜냐면 엊그저께 던졌는데 어깨 물이 있어서 못 나가요. 그러나 불펜에서 쓱 몸을 풀어요. 이제 그러면 상대 롯데자이언트 팀에서 보면 아유, 야 오늘 또 졌네. 아유, 여차하면 저 새끼 투입해내. 아, 그럼 또 졌다. 그 겁을 팍 주면은 경기가 안 돼요, 자기들이. 왜냐면 선동열이가 나온다는데 얼어가지고 경기를 못해요. 그런 심리적 압박 효과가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우리 애국 시민들이 이런 포럼도 하고 투표 당일날 매 눈으로 무력 시위를 하는 거예요. 앞에 쫙 마스크 쓰고 있으면 야 선거 똑바로 해, 아니면은 니들 다 감옥 간다 이러고 슬쩍슬쩍 이렇게 말하자면 외치는 거예요. 압력을 주면은 겁이 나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나겠다 이거 완전히 저거들한테 걸리면. 그죠? 네. 선동열식 무력 시위를 좀 할 필요가 있다고 봐집니다. 그리고요, 부정선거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개표 조작도 있지만요, 음모론으로 상대 죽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 뉴스로 상대 죽이기가 있어요. 우리가 많이 당했었잖아요. 누가 당했습니까? 이회창 씨가 누구한테 당했어요? 김대업. 아, 그 새빨간 거짓말로 하니까 이회창 씨 떨어졌는데 선거 끝나고 나중에 한참 후에 밝혀졌어. 그렇다고 뭐 대통령 뒤집어? 끝나는 거예요. 끝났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말이 고비입니다. 이번 주말에 마지막 주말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여기서 뭐 가짜 뉴스 이상한 걸로 한번 뒤흔들으려고 시도를 할 거예요. 저쪽은 그거 달인들이니까. 선수가 있어요. 제가 제 자랑 같지만 제가 전공이 정치학 제가 박사인데 석사를요 미국에서 선거관리 석사예요. 조지 워싱턴이 그 선거관리가 유명한 데인데, 그러니까 선거 어떻게 이기느냐만 3년 동안 미국에서 연구한 사람인데 그 방법들이 다 있어요. 제가 그걸 안 써서 그렇지 쓰면 쟤들 다 죽이는데 내가 <laughs> 제가 방송도 하는데, 예, 근데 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합법적으로 죽이는 방법이 있고 합법인데 약간의 그 변칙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름답지는 못하는 거야. 그러나 법에는 저촉이 안 되는 죽이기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불법이면서도 감행하는 죽이기 방법이 있고, 김대업 같은 거는 불법으로 감행한 건데요. 합법적으로 감행하는 거를 얘네들이 너무 잘합니다. 저놈들이. 근데 이 통합당 이쪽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순진해가지고. 근데 민주당의 양정철이라든가 이회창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요, 선수들이에요. 벌써 오늘 군부를 떼더라고. 어떤 군부를 떼냐면, 여러분 오늘 뉴스 보신 분 있겠지만 이해찬 씨가 뭐라고 오늘 얘기했냐면, 어저께 얘기했다 참. 저 유시민의 알릴레오 나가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번 주말에 한 두세 개의 저쪽에서 공작이 펼쳐질 수 있다. 이런 음모론을 싹 띄워요.
저 공작은 저들이 달인인데 뭐냐면 야, 통합당 측에서 공작을 펼쳐서 이상한 선거 공작, 다시 말해서 없는 사실을 해서 공격할 수 있다고 미리 운을 뚝 띄웁니다. 이해찬이가 어저께 유시민하고 토크하면서 그 방송에 나왔어요. 그거는 뭐냐 하면은 이번 주말에 자기들이 뭔가를 공작을 하는데 자기들이 공작을 하면은 말하자면 우리 쪽에서 이봉규 같은 놈들이 저 유튜브에서 막 지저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것이 반대로 음모론으로 우리를 뒤집어 씌우려고 미리 운을 다 띄우는 거예요. 운을 다 띄우고 이번 주말에 두세 개의 공작이 저쪽에서 일어날 수 있다. 아, 이런 발언을 해요. 그러면 유시민이 또 옆에서 막 바람 잡고 아, 이것들이 이렇게 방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감을 딱 잡았습니다. 아, 이번 주말에 뭐가 나오겠구나. 나오는데 통합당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저자들이 뭔가 음모론이나 가짜를 내놓는데 시민들이 알면 중도층에서 알면 펄쩍 뛸 얘기. 아니, 황교안이가 그럴 수 있어? 아니, 저런 통합당 죽일 놈들. 이런 게 하나 두 개가 이번 주말에 마지막에 나올 것이다. 그걸 미리 암시를 이해찬이가 저는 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게 아니라고 막 저희 같은 사람들이 지저대면 그거를 오히려 음모론으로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그제 그런 것도 하나의 부정선거의 그 하나의 그 뭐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다각적으로 부정선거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선동열 효과를 이번에 무력 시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봉규 대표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다음은 공명선거 불법 감시단 대표이신 한요한 목사님을 모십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어느덧 봄날이 왔습니다. 이 바깥에는 개나리, 진달래, 또한 벚꽃이 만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 꽃을 보면서 그렇게 기쁘질 않아요. 왜? 우리 대한민국에도 다시 한번 이런 봄날이 올까? 4월 15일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요. 참으로 걱정입니다. 우리 이번에 선거를 준비하고 또한 각 정당에서 나름대로 열심히들 하고 있는데 이게 공평하고 공정한 그런 선거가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선거를 잘하면 뭐하겠습니까?
투표를 잘해도 개표에서 져버릴 수 있고요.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 저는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러한 절박한 상황에서 과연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이런 봄날을 맞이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러한 이 자리, 이 포럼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첫 번째 저는 가장 중요한 곳은 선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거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주권을 이제 얼마든지 권리를 행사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게 저울추가 다르고 잣대가 달라요. 고무줄 잣대예요. 자기네들 나름대로. 왜 그러냐? 이게 이 출구조사표와 소수점 두 자리까지 선거 결과가 똑같다면 이것이 어떻게 공정한 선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미리 계획되고 기획되고 여기에서 각본에 의해서 선거가 치러진다면은 이것은 100% 부정선거가 될 수밖에 없다. 참으로 우리가 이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인데 과연 이 꽃이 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공정한 그런 선거가